야, 아까 희저.
야, 민아, 이제 벌금 십만 원 안 하려고 저 반튼 쓰고 있다.
자, 플레이. 속이 깨끗한 게 없나?
여도 괜찮아요. 여는
대중 시설.
이거 자동적인 말씀.
자, 요 사막에 되겠네. 자, 미나이, 미나이 와가 이제 변수가 있다.
얘나 저기 파 없었지.
요, 요, 요쪽에 종아 이기면 큰 소리 쳐라.
파 없었지. 그래.
그, 그렇긴 해.
아니, 그래, 경주는 해보기 좋다. 그래, 이래, 이래 꺾을 하나, 이래, 이래 꺾는 거는, 이래, 이래 꺾는 거는, 이제는 이게 아니고, 지금 아, 시뮬레이션을 정확하게 분석해 보니까, 전부 다 이거 치는 게, 여러, 여러,
그거 안 되고, 그거. 아, 시뮬레이션도 해본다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가상, 가상 스매싱을 본다고.
어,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렇지.
슬로 비디오를 본단 말이지. 그거 어떻게 보는 거야?
요 진짜 다 잡아가지고 보잖아. 몇 초별로, 영 점 영 영 일 초로 딱 보잖아.
슬로 비디오 그런 게 있나?
이게, 이게,
요새 그런 게 있노? 그런 거 나도 한번 봐야.
이래 하는 게 아니고, 이 잡았을 때, 이, 이, 뭐, 이거, 이거, 뭐, 포핸드 스매시가 아니고, 무식하게 주먹만 친대.
가요. 가있어. 안 가요.
그래서 요 공간을 하고 딱 해가지고, 이거 엄지손가락을 갖다 이 손가락 당기면서 이렇게 받치고, 엄지손가락이 올라와야 돼. 우리는 지금 이래 하잖아. 집게 손가락 올라가잖아. 엄지손가락 올라. 엄지손가락 올라가면서 이렇게 회전운동이에요. 회전운동. 이렇게. 이어서, 회전도 이렇게 당기면서, 당기면서 회전운동이에요.
그래. 저, 저, 요 앞에 그 상민이 카드인가 봐.
회전운동이에요.
난 이래 잡으면 손가락이 지금 다 꼬부러져가 이게 힘을 못 쓰거든.
아, 이래 치는 게.
이게 손가락 같이 움직이지. 아야! 같이 움직이잖아, 손가락이.
그렇긴 해.
그런데 이걸 이래 하지 안 되더라고.
마야, 마야.
난 이래 자꾸 막, 그냥 이래
그렇지, 그렇지.
가르쳐 주지 마.
자꾸 이래 하는데, 이래 자꾸
같은 편인데 가르쳐 주지. 같은
스매시 할 때는,
이래.
편인데 가르쳐 안 가르쳐
스매시 할 때 이래.
때릴 때만큼은 이래가 요 강력하게 이래 잡아주고 좀 때려.
그래.
아, 스매시 할 때는 이, 이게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엄지손가락 위로.
근데 이게 안 되잖아요.
위로. 아, 이게 이렇게.
왜, 왜?
야, 왜는 뭐야, 이 사람아. 공이 계속 됐는데, 니 뭐해?
이렇게 백핸드고, 이게 넓으면 이렇게, 이렇게 잡아.
아니, 이 떴는데 난 앞으로 들어갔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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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로 올라와야 돼. 이래, 위로 올라가면서 이래 때려야 돼. 이래, 이래가지고 당기면서, 이걸 당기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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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회전이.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 회전이. 이래야 파워가 생긴다니까. 그렇지, 그, 그게 올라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각도가 때리는 것도 안 되잖아.
아니, 이래, 이러는 게 아니라, 이 자연스럽게, 이래, 자연스럽게, 이래, 이래,
그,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각도를 이 내 손, 손, 이, 이, 이래 잡으면 좋겠잖아. 이런, 이런 식으로.
이게, 이게, 이게 올라와야 돼.
이, 이런 식으로.
이게 올라, 이게 올라와야 돼.
이렇게.
그렇지.
이게 공간 확보해주면서 갔다가 갔다가 손가락
할 게 없다. 드랍 넣으면 내가 할 게 없다.
그 하는 하는 잡으면서 이래 이래.
차례대로 당겨주면서 악력으로 악력으로 당겨주면서 이렇게 회전동이다. 그래 회전동이다. 회전. 이래 꺾는 게 아니고 회전동이다. 그래 이제 이게 이게 앞에 팍 할 때는 이게 이제 앞에 팍 할 때는 힘든 힘 없잖아.
들어가 있어.
그때는 요 책, 책 스매시라고.
칠, 육.
그때는 손목으로 이렇게
나 슬로우 비디오 그 시뮬레이션 그런 걸 할 줄 모르는데 그 그게 동영상에 그럼 시뮬레이션 볼 수 있다고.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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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 보는 게 아니라 그, 저, 어, 코치들이 분석해 놓은 게 있잖아.
아,
새로 보여주잖아.
어차피 들어갔네.
그 이제 이거 저, 세계 어떤 그런 저 뭐야 그
칠.
아, 그, 그, 그 교육할 때 자막으로 해가 하는 교육 그거 하나.
어, 국대급 이거 저 시속 이백삼십 놓은 사람 있잖아.
어.
엄청 센 사람들. 그게 보면 이래 잡는 그립은 사람 없어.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이어서 이어서 이래 잡아가지고 이래 잡아가지고 손가락을 갖다 악력으로 갖다 당기면서 당기면서 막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딱 당기면서 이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회전도 이렇게 회전운동이야.
그래 강력하게 툭 잡아줘야 돼. 그 순간 임팩트가. 그리고 보면 여자들, 정말로 여자들 지금 막 때리는데
회전운동 이게 아니고
어이 깜짝이야.
뭔가 지금 잘못된 게 내가 지금 드리블 된다.
죽을 뻔했다. 팔, 구.
그 시계 치는 사람은 저 회전운동이라니까.
드리블 된다.
이렇게 해서 이, 이 꺾어 치는 것도 있지만 꺾어 왜 이리 이거는 밀리고 위력이 없어. 이 꺾는 거는 이 꺾는 거는 위력이 없다니까. 이런 건 이런 건 특수 목적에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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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반스매시라고 반 반스매시는 열어야지.
까닥볼 밖에 안 되는 기라 그게. 뭐 할까나?
반스매시는 반스매시는 요즘 뭐야 그 최명민 씨 있잖아.
서버 넣으면 쓰인데.
예, 툭 떨어지는 거야.
그 반스매시거든.
그래 반스매싱.
이런 게 이렇게 거의 거의 앞에 떨어져 앞에 거의 앞에 떨어져 그 사람은.
그래, 그러길래 드롭, 드롭 스매싱이잖아. 드롭 툭 떨어지는 거. 그게 아주 건강한 게.
어?
서버 넣으면
보통 보면 이 스매시는 요 양 사이드를 보고 때리거든.
그럼 연구 많이 했어. 나는 가게 앞에서 연습을 다 했지.
근데 그거는 책 스매시야, 책 스매시.
거기 연습 안 하고.
보통 짧게 탁 때리죠.
그래도 안 나가?
아, 죽겠다.
야,
어, 감사합니다.
야, 니 부는 거 모르고는 불어야지. 씨, 온 동네 소문 다 내고 부르르 끓으면.
일로 와요.
그때 줄똥 싸는 거 매일 부르르 끓으면.
내가 먹자.
그래도 안 나가.
나가다 하는 게 씨발 굴기네 씨.
아, 좋다. 계속 온다, 이 느낌.
전화 계속 온다 이거.
아, 그래.
서버가 문제다, 서버가. 어, 근데 올라가는 거지.
여기는 한 보자. 이거 뭐, 뭐, 파스 한 붙이면, 다리를 한 파스 붙이면 나온다.
우리가 뛰는데요?
한 개 줄까?
어?
잘 때 붙인다.
잘 때 붙이나?
어, 어, 잘 때, 조용할 때입니다.
여기, 이게, 이게 뭐고, 동아이도 손목이 안 좋아가지고 파스 내 붙이고 있는데, 나 이거 뒷 빠졌어. 뭐, 발목이
다리, 다리 와, 이제 나왔으니까.
어.
이제 나오면 올라가는데.
이렇게 항상 그 영미하고 영미 아들하고 나하고 용자하고 치면 맨날 빡시.
아, 용재하고 니하고 영미 아들하고
아, 그, 그 잘 치더라고.
어.
둘이 치면 그, 야, 모자간에 완전 끝내주는구나.
그거 잘 치더라니까.
여기 영미 그
그, 정말 그, 스매시도 좋고,
어. 어.
키도 크고 영미 사실 그런 맛 닮았네.
저것만은 저것만은 항상 앞방 세놓는 거야.
정야도 잘 치고.
어.
아, 그, 그래 둘이 허복하면 어디가 다 빠지던데.
어, 안 빠져.
예, 잘 치긴 잘 쳐. 그것도 영미씨도 얼마나 치노, 잘 치노, 때리면.
그렇지. 그러니까 둘이 딱 하면 터진다 터져. 못 들어가.
그거는 그 모자지가 모자대에 나오면 전부 일 등 할게요.
용재, 용재 좀 못 치지, 그자?
모자대에 나오면.
어, 어, 그렇지.
용, 용재도 잘 치긴 잘 치는데 그 좀 실수하더라고. 파워는 조금 있는데, 그 영미. 아, 오늘, 니나 저거 잠바 벗어라, 니.
아리. 아, 왜 안 쳐요, 계속?
망치. 이 정도까지 쳐놓고 상대방이 뒷, 뒷바닥 안 된다.
십이 지금 씨. 됐다, 야.
이거, 이거 나 이십, 이십, 이십삼을 매는데, 이십삼을 매니까, 이 줄이 굉장히 빨리 가요.
아하.
근데 이십오 이상 맵기네. 그건 뭐, 이십오 이상 가보기네.
단단하면 안 돼, 이게.
이거 뭐 한, 한 일주일 치분이 나오는 게.
이거면, 아, 맞아. 이게 너무,
나는,
나 이십팔 이래 하는데.
이게 너무 단단하게 매로
예.
파워 이십팔 하는데, 그거는.
잘 터진다.
대박 나고, 나, 난 이십오, 육 매보면 대박 나버리.
어, 맞아. 어, 어, 이제 막.
너무 쉽고, 이게 또 칠 때 요, 요, 딱, 딱, 스파를 할 때 요 하면 괜찮은데.
아, 그럼 가가 얼마 해달라 하는구나.
인대 맛보잖아, 인대.
꼭 여, 여만 터지고, 늘 여만 터지는 게라.
자, 이게 그냥 오늘 내가 메웠다, 이가.
그래, 답은, 맞다.
오늘 터져물 수 있는 게 인대마만 터지버려.
그래, 그래, 하루만 더 쳐먹는 그거 가지고 아침에 쳐다보는 요만 쳐다보는.
어, 어. 야, 맞아. 오늘, 오늘 내가 메고 와갖고, 오늘 지금 오늘 이거 인대 맛보면 터진다.
이게 잘 치는 사람은 딱 스파스 거의, 거의 요, 요 맞기 때문에 잘 안 터지는데, 우리는 치마 중앙도 떨어지기 때문에 여 맞고, 여 맞고 이렇게 다.
중앙에. 왜, 왜 그러냐면, 이러니까.
오직 승리의 길을 향하여 누구든지 들이대면 우리는 막 물어뿌리.
내 이게 맞을 때 됐지.
그래, 고수들이 보면 오히려 줄이 더 오래 가고, 초보들은
예.
잘한다,
아, 맞아.
보면 줄 많이 떨어진다.
야. 야, 미나, 씨, 막, 우리 올라오네.
그래, 그래, 이, 우리는 이제 이십삼 분 가있기네.
이 잠바 벗지 마라, 안 벗어도 되겠다.
이제, 이제 줄이 오래 가는 거야.
오늘 가. 예.
근데 이십삼 분 가보면 줄이 자꾸 이게,
우리 치고 있노?
이래, 이래 붙는다, 이게.
이 정밀해야 돼.
예, 예,
정밀해야 돼.
아우!
한 방 맞으면 허리.
못 받아.
이라 그러나.
관중석, 관중석 조용하세요. 전국이 갑니다.
와, 관중석에서 저, 그것도 어운도 뭐하나.
아웃이다, 아웃.
아웃.
한참 나갔다.
나 말하기는 이라 그러잖아. 때릴 뻔했어.
아, 됐어. 처음부터 짰는데.
아,
병숙 씨 전화 계속 울린다.
아, 잘못 짚었다, 니야.
이 신랑 없을 때 오는데 뭐. 저 왔다 하면 야단 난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만 보면 되겠네.
야, 안 넘었다. 자, 자, 두 개.
얘와 어, 저거 이기네.
자, 가자.
어.
가자. 가자. 그렇지.
야, 야, 진짜. 살아있다.
얘네 잘 쳐.
자. 아, 그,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봐주는 겁니까? 봐주는 건 절대 아니겠죠. 둘, 둘.
아하. 한 개. 자, 늦게, 늦게 올라가면 이긴다. 동점 되면 이긴다.
예.
자, 똑같다.
잠깐 잠깐 간중 난입. 다시 다시. 간중 난입. 간중 난입이 아니고 선수 난입이다. 우리가 간중 난이야.
아우.
야, 비싸네.
일 미터 삼십 나갔다.
끝. 아이가. 가방이 와 그리 무겁게 보이노? 들고 오기는.
어, 힘이, 힘이 들어간다, 그래서.
끝.
됐다. 안 칠까? 또 있잖아, 너. 아, <laughs> 또 있어. 들어있어.
그러라고.
영상을 통해서.